가깝고도 멀게 느껴지는 법, 주목할 만한 법안들을 소개합니다. 김덕수의 법안프리즘. 네, 김덕수의 법안프리즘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사실 입에 법을 달고 삽니다. 아유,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법대로 해, 법! 법대로! 이런 법이 어디 있어? <laughs> 법은 우리 삶에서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것들이죠. 그 법을 에, 만들고 시행하기까지 어떤 과정들이 있는지, 또 어떻게 법이 만들어지는지 속 시원하게 좀 들어보겠습니다. 전 김부겸 국무총리실 김덕수 정무기획비서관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광주교통방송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네.
김부겸 국무총리의 정무기획비서관을 지낸 나주의 김덕수 인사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앞으로 <laughs> 예쁘게 봐주세요. 예. 앞으로 어, 아주 재미난 얘기, 예, 또 유용한 얘기들 많이 들려주시길 바랄 거예요.
네.
나주에서 오신 거죠?
네네.
오시는데 뭐 교통 불편하고 뭐 그런 건 없었어요?
나주하고 광주는 뭐 한 동네죠.
예. 근데 한 동네여도 아, 아침 출근길에는 또 이렇게 정체가 되고 그럴 수 있어서.
<laughs> 한 이삼십 분이면 올 수 있으니까. 조금 일찍 나오니까요. 네.
음, 음.
제가 그간에 이 사회생활 해보니까 한 오 분만 먼저 서두르면 네, 답입니다.
그게 답이에요. 예, 그게 답입니다.
예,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이게 뭐 저, 어, 뭐 교통체증에 불만들 많이 쓰시고 그렇지만 우리가 오 분만 십 분만 더 일찍 나오면은 얼마든지 원활해지는데 또 그게 그렇게 안 되는 거니까 또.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우리 비서관님은 원래 기자 출신이세요?
저는 대학 때 대학신문을 했습니다.
예. 예.
전대신문 수습기자부터 편집장까지 한 사 년.
예.
제 인생에 가장 중요하고 어떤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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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상에 대한 시각도 그렇고, 제가 국회에 들어가서 보좌관을 할 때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아니, 근데 어떻게 저 기자 생활을 하다가 정치권으로 입문을 하신 거예요?
어, 제가 사실은 대학신문, 저희 대학신문이 당시는 소위 운동권 기관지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음, 음, 음. <laughs> 그렇죠.
세상이 그랬죠.
예, 네.
그래서 대학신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 년 동안 대학신문에서 세상을 비판하고 정권의 뭐 미국의 식민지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음, 음, 음. 예. 예.
당시 군사정권 시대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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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이제 졸업을 하니까 대학 때 신문 만드느라고 고생했다고, 운동권 신문 만드느라고 고생했다고 총장께서 공로상을 주시고 기업에 취직하라고 추천서를 주셨어요.
예. 예. 음. 예. 오.
그래서 이제 제가 경제학과를 나왔는데 증권사, 은행 등등 어 그랬죠.
예. 예, 그때 최고 인기 아니에요. 예.
근데 그 추천서를 보고 있으니까 내가 이러려고 이렇게 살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어, 왜, 왜, 왜?
신문에서 김덕수 이름으로 세상을 비판하고 정권을 비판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식민지 그리고 한국 경제가 당시 표현으로는 천민 자본주의다.
예. 아. 음. 예. 예.
미국의 식민지고 천민 자본주의라고 비판을 했는데 제가 은행이나 증권사에 가서 일을 하게 되면 밥벌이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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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밥벌이라는 핑계를 댈 수 있겠지만 일을 하게 되면 그 천문, 천민 자본주의의 하나의 수단이 되, 되겠다.
예. 음.
내 인생이.
음. 음, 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 추천서를 접고 제가 고향 나주로 내려갔습니다.
음. 아니, 근데 또 뭐 잘못 이렇게 오해를 하면은 거기 계신 분들은 다들 <laughs> 어, 네.
아니죠. 시대가 그랬고 그 신문에 김덕수 이름으로 그렇게 비판을 했어요.
어, 음.
경제 상황을.
예. 스스로 그렇게 했는데 그 내 아니만 생각하는 것 같았군요.
그, 그 안에 들어가서 사는 거는 그렇죠.
음.
저는 그랬다는 거죠.
음.
저희 과에 <laughs> 백 명이 넘는 친구들은 다 자기 삶을 삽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저는 그런 고민이 있었고요.
예. 그 삶을 지켜주는 일이 더 저 본인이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신 거네요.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고향 나주로 가서 제 발로 그 당시가 이제 구십 년대 지역 신문, 지역 운동 이런 그 단어들이 생겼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지역에서 신문들이 그 열심히 일을 할 때인데 제 발로 지역 신문에 가서 취직을 부탁을 했습니다.
아. 예.
내가 이러이러한 사람이고 이러이러한 일을 했는데 이렇게 살고 싶다.
음. 음. 예. 어허.
그래서 이제 지역 신문에 발을 들였는데 사람 인생 뭐 제 마음대로 됩니까?
음.
<laughs> 열심히 어, 지역신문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천 년 총선을 앞두고 이제 당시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소위 젊은 피 수혈한다고 할 때입니다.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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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 이제 인연이 있던 운동권 선배가 출마한다고 하셔서 그것도 나주에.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여러 선배들이 네가 좀 도와드려야지 않겠냐.
예.
그래서 이제 신문사를 그만두고 선거 캠프에 합류했어요.
예.
근데 그 선배가 안 됐습니다, 후보가.
어.
<laughs> 그래서 좀 실의에 빠져 있는 백수 생활을 했는데 선거 끝나고 당선되신 분께서 어떻게 뭐 아셨는지 저한테 국회에서 좀 도와달라.
음. 예. 예. 예.
그래서 여러 선배들하고 상의한 끝에 가게 됐고 그래서 소위 제도 정치권에서 청춘을 보내게 됐습니다.
어. 음. 어. 이거 말씀하시는 게 거의 막걸리 각인데요. 이건 막걸리 한잔 하면서 나눠야 되는 <laughs> 그런 진솔한 얘기인데.
방송 사고 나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국회의원실, 총리실에서 아주 다양한 활동을 하시는 주로 어떤 역할을 하신 거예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제가 주로 이제 정책과 관련된 일에 주로 했습니다.
음. 음, 음, 음. 예.
먼저 이천 년부터 이천십육 년, 십칠 년간은 국회에서 정책 보좌 일을 했어요.
음. 음. 예.
엊그제 이제 정기국회가 시작이 됐는데요.
예.
국회의원이 본회의나 상임위 각종 행사에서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 모두 보좌관이 정리한다.
음, 음. 음. 아.
이렇게 봐야 합니다.
아, 그런 일들, 그 정리를 하는 일들을.
그렇습니다. 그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치 이제 방송에서 제가 하는 얘기의 대부분은 우리 깨꼬리 작가가 정리를 해주는 것처럼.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명절이면 저분한테 세배하러 다니잖아요.
예.
<laughs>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셨군요.
네네. 구체적으로는 이제 상임위 소관의 정부 부처나 기관들에 대한 그 질문서, 정책 질의서라고 하는데요.
음. 네. 예. 예.
저, 그걸 작성하고 또 법안 발의를 위해서 어떤 법안을 만들 건지 기획하는 단계에서부터 최종 법안을 성안하는 일까지.
음. 음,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이천십칠 년에 문재인 대통령 당선되시고는 제가 정책기획위원회 저, 그 대통령 직속의 정책기획위원회에서 국정연구국 전문위원으로, 그래서 국정과제, 문, 대통령의 그 공약하고 국, 정부가 실현하기로 약속한 국정과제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평가하고 새로운 과제는 뭘 할 건지 그 발굴하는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김부겸 국무총리가 저를 또 부르셔서 어, 정무기획 비서관 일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정무기획 비서관은 정무총리가 국회에서 발언하고 그 각 부처의 정책 현안을 조정하고 또 일정도 기획하는 전반적인 일을 담당하는데요.
음. 음. 예. 음, 음. 음, 음.
국무총리 비서실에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요 기간이 저에게는 또 어떻게 보면 오늘 광주 교통방송에 출연하게 된 계기가 될 수도 있는데요.
어. 어.
그 총리실에 있으면서 국정 전반에 대해서 두루 들여다보고 정책의 내용, 방향, 그리고 우리 지역의 비전, 이거에 대해서 깊이 공부하는 시간이었다.
예. 음. 음, 음. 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네네.
네.
그, 거기서 또 많은 공부를 하고 경험을 쌓으셨고, 최근에 이제 귀향을 하셨어요. 귀향 후에는 고향에서 어떤 활동들을 하고 계십니까?
네. 제가 재작년 일월에 이제 고향으로 내려왔습니다.
음.
공직을 모두 그만두고.
네.
제가 내려온 첫날부터 매일 아침 여섯 시면 우리 나주에 있는 산이며 강, 들, 시가지, 공원 등을 두루두루 둘러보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한 시간 정도 투자를 하는데요. 아침 운동을 겸해서 우리 나주 시민들의 삶 속에서 하루를 시작한다고 봐야 합니다.
음.
제가 하루도 쉬지 않고 하고 있다라는 게 좀 자랑스럽고요.
오후 한 시쯤이 더 낫지 않을까요? 그 시간에 그 주민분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까?
사람을 만나서, 주민들을 만나서 한다기보다는 그 시간에도 우리 시민들이 다 움직이고 있습니다.
음. 어.
여섯 시면 네, 네, 곳곳에 있기 때문에 사람을 만난다는 목적보다는 저는 시민들의 삶을 곁에서 들여다본다, 함께한다, 뭐 그런 의미를 두고요.
아, 그래요? 오, 오, 오. 예. 음, 들여다보는. 음.
그리고 또 가장 열심히 하는 일은 제가 처음에는 단순하게 우리의 역사 중에 사람들의 역사에 좀 관심을 가졌는데, 객원이지만 나주 지역신문에서 마을과 사람이라는 코너에 나중에 이제 각종 마을에 사시는 그 분들의 살아가, 지금 살아가는 이야기를, 그분들의 살아가는 이야기를 그 기사로 쓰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어허. 음. 음.
한 분 한 분의 삶이 진짜 소중한 우리의 역사다.
음. 아, 그럼요.
예, 그렇게 그런 어떤 사명감을 느끼게 됩니다.
음, 그래요.
그리고 이제 또 요즘 좀 흥미를 갖는 분야가 나주에서 가장 오래된 시민단체인 나주사랑 시민의 공동대표를 맡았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지역 현안에 대해서 대응하고 어떤 입장을 밝혀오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우리 저 애청자 여러분들은 어 저희가 김덕수의 법안 프리즘이라고 코너 이름을 붙였습니다만 김덕수라는 분이 어떤 분인지를 아직은 잘 알지 못하시기 때문에 먼저 소개를 받는 시간을 에, 저희가 좀 가졌고요.
네.
어, 이 법안 프리즘, 김덕수의 법안 프리즘 코너 이름만으로는 어떤 코너인지 짐작이 잘 안 가요. 앞으로 이 시간에 어떤 소식을 전해주실 건가요?
좀 전에 진행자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법이라는 게 이렇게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예. <laughs> 그래요.
뭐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 같지만 우리 생활 하나하나에 모든 그게 법안에 관련이 돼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엊그제 이제 오늘이 사실은 이번 이십이 대 국회가 문을 연 지 딱 백 일입니다.
음. 네.
어제까지 총 삼천사백이십일 건의 법안이 발의했습니다.
<gasps>
그러니까 삼백 명 의원들이 평균 열한 건 이상.
왜?
어제 하루만도 육십삼 건의 법안이 발의됐는데요.
아, 그렇게 많은 법들이 발의가 됩니까?
발의가 됩니다.
오.
근데 그 법안 중에서 우리 지역의 광주전남 국회의원들이 어떠한 법안을 발의했고 그 법안이 어떻게 처리될 것인지, 쟁점은 무엇인지 이런 내용들을 우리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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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렇게 많은 법안들이 어제만 해도 예순한 건이라고 그러셨나요?
네네.
그렇게 발의가 되는데 그게 다 시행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법안들이 시행이 되는 건가요?
과정은 일단 법안을 제출하는 발의, 그리고 그걸 심의, 그리고 확정해서 법률로 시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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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과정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법안을 발의하는 거는 정부와 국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정부는 각 부처 법안을 국무회의를 통해 제출하고 국회에, 국회의원은 의원 십 인 이상이 발의해서 동의를 해서 제출합니다.
음, 음. 예.
제출된 법안은 일단 상임위 심의, 본회의 의결을 거쳐서 확정이 되고요.
네. 음.
그 확정된, 국회에서 확정된 법안이 정부로 갑니다.
네.
정부로 가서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저 재가를 해야, 재가를 하면 이제 시행일, 경과일을 지나서 시행하게 되는데, 요즘 뭐 이슈가 되는 거부권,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겁니다.
예. 음. 음.
대통령께서 음, 재가를 하지 않고 재의 요구를 하는 겁니다.
네. 제이 여부.
국회에서 한번 다시 의결해달라.
어.
보통 그 본회의에서 법안 의결할 때는 재적의원 이분의 일.
음. 네네.
그런데 이 재의 요구는 삼분의 이의 찬성이 있어야 확정이 됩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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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때는 이제 다시 거부할 수는 없습니다.
음.
바로 확정이 되는 건데, 근데 뭐 그게 이제 거부권이에요.
네. 예. 거부권을 원래 잘 몰랐는데 잘 알게 됐어요.
요즘 뭐 <laughs> 그렇죠.
그, 그게 뭔지를 <laughs> 잘 알게 됐어요.
우리 윤석열 정부 들어가지고 그냥 워낙 그 쉽게 하시니까 그렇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사실은 이제, 어, 비서관님의 소개를 받는 시간으로 많이 이 시간을 꾸렸고, 우리가 법안을 이제 소개를 하는 거잖아요.
네네.
오늘 법안 하나만 좀 소개를 해 주신다면.
오늘 법안은 우리 이제 방송하고도 관계되는데요.
예.
그 이십이 대 국회에서 일 호 법안입니다. 어, 법안 제목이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 증진법 전부 개정 법률안인데요.
음, 음, 음. 서미화 의원.
네네. 우리 무안, 무안군 몽탄면 출신이고 우리 지역에서 장애인 권익증진위원 활동을 하다가 목포 시의원 그리고 국가인권위원회 비상임위원을 지내고 이번에 이십이 대 국회 비례대표로 당선되신 의원이 낸 법안인데 우리 서 의원이 언론에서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예. 음. 네. 음. 음, 음. 음.
절박한 심정.
절박한 심정.
그래서 이 법안 내면서 삼 박 사 일을 그 국회 복도에서 대기해서 제출했다.
맞아요. 화제가 됐었죠.
네, 그런 뉴스가 나간 바 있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주요 내용과 쟁점은 뭡니까?
제목부터 의안 제목이 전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현행법, 이동편의 증진법을 전부 바꾼다.
음. 네.
중요하게는 법안의 명칭을 이동편의 증진에서 이동권 보장, 이동권, 국민의 자유권으로서 이동권 보장이 되죠.
음. 네. 음.
그래서 이동권 보장을 위해 장애인과 고령자 등 교통약자들이 이용하는 모든 교통수단과 도로, 시설 등에 차별이 없도록 하자.
음. 음. 음.
이런 거고요.
네.
예를 들어서 택시와 고속버스 등의 휠체어 탑승 설비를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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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 이 자료를 보다 보니까요. 현재 고속버스, 시외버스에 현재 운행되는 이 휠체어 탑승 설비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음. 음. 아, 그런가요?
우리 어머니가 고속버스 타고 여행 가려면 불편하신데 고속버스 탈 수가 없어, 휠체어를 타고.
예. 예. 네. 오호.
그게 현실입니다. 또 한 가지 제, 저 중요한 쟁점은 그 다들 아실 겁니다. 교통약자 이동 지원 차량.
음, 음. 음.
이게 지금 운전원을 이 점 오 명을 확보하자.
예.
이런 법안의 내용이 그건데요.
음.
현재는 영 점 구 명입니다.
음.
그러니까 차량이 열 대인데 운전할 사람 아홉 명에 불과하다. 이런 건데요.
예.
예산으로 차량을 구입하고 운전원이 없다.
음.
이건 뭐 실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거 보다 보니까 대전이 사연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차량이 삼백구십일 대인데 운전원은 백이십육 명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일단, 일단 사놓고 보자 이런 심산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현실이라 이건 좀 개선, 개정한, 개선을 하자 이런 취지로 법안을 냈습니다.
그, 그러니까요. 예. 음, 음, 음. 이런 이제 서미화 의원도 역시 비서관이 계실 거고 비서관들이 에, 이런 부분들에서 뭐가 문제고 이런 자료 조사를 하고 어떻게 입법을 해야 되는지 미는 과정들을 전부 정리를 하는 거고 어, 우리 비서관께서 지금 여태 그런 일을 해오셨기 때문에 더욱더 이거를 에, 섬세하게 들여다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김덕수의 법안 프리즘이라는 제목으로 어, 저희가 이 시간을 좀 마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네, 네.
오늘 첫 시간이었는데요.
네.
앞으로가 많이 기대됩니다. 예, 좋은 법안들도 소개해 주시고 그 법안들이 왜 우리 일상에 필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도 좀 부탁드리고요.
네, 네. 법안은 다 좋은 것 같아요. 다 선의로 내는데, 그렇죠.
<laughs> 필요하니까 낸 거겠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아니, 고속버스도 탈 수 없다.
<laughs> 예. <laughs> 그렇죠.
그리고 차량 삼백 대 이상 구입해놓고 운전할 사람이 백 명밖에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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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현실에 대해서 우리가 어, 잘 알지 못하고 있었던 부분들, 네, 그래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런 걸 개선하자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안타까운 게 이 법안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예산이 많이 소요돼서 정부가 반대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정치권에서 이런 걸 좀 조정하면 되거든요.
네. 음. 네.
이게 지금 오 년간 한 이조 오천억 든다고 하는데 그럼 매년 한 오천억씩 들어가거든요.
음. 그렇죠.
그럼 규모나 기간을 좀 조정을 해서 다 하지 못하더라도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개선해 나가는 게 그게 정치가 해야 될 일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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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걸음을, 한 걸음을 떼야 되는 거잖아요, 우선은.
그렇죠. 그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얘기들, 구체적인 얘기들도 다음 주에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김.